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다빈치리졸브 튜토리얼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빈치리졸브 한국 튜토리얼을 찾아봤는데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배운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뭐 프로는 아니에요. 저도 같이 배우는 입장이고 취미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챕터 by chapter로 갈 거고 1강, 2강, 3강, 4강 이렇게 쭉 갈 겁니다. 재생 목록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쉽게 그냥 따라오세요. 다빈치 리졸브를 켜줍니다. 뭐 저는 스튜디오 버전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마음대로 하세요. 공짜 버전 쓰셔도 되고. 여러분 처음에 딱 들어가시면 아무것도 안 뜰 거예요. 그냥 이 Untitled 프로젝트만 뜨고 나머지는 안 뜰 겁니다. 프로젝트가 뭐냐면 요번 편집을 뭐 할 거냐를 말하는 거예요. 나는 요번에 영상 튜토리얼에 관해서 편집을 좀 하고 싶어. 그래서 다빈치리졸브 튜토리얼 01 이라는 걸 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게 뜰 거예요. 다 쌩까고 첫 번째 탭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무엇 할 거냐? 다 비어 있잖아요. 근데 왼쪽에 뭐가 있죠? 여기 왼쪽 상단에 내 드라이브가 뜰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가져오면 됩니다. 저는 여기 외장 하드에 다 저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영상 뭐 가져와 볼까? 연남 스튜디오 찍은 걸 좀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그냥 가져와 볼게요. 한 몇 개만. 네, 이렇게 영상 3개를 그냥 드래그해서 가져왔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여기 가져온 데가 어디냐면 빈이라는 거예요. 빈. 바구니. 바구니에 영상 3개를 가져온 거거든요. 몰랐죠? 왼쪽 보시면 마스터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스터 빈이에요. 마스터 바구니에 이 영상 3개를 가져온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마스터 안에 또 빈을 만들 수 있냐? 가능해요. 봐봐요. New bin 하시면 이건 뭐 one bin으로 할게요. One bin 하시면 마스터 빈 안에 one bin이 생긴 거예요. 보시면 보시죠? 마스터 빈 안에 one bin이 생겼습니다. 영상을 여기다 넣어도 돼요. 영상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그냥 마스터 빈에서 편집하면 되겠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저희 바구니에 재료를 갖고 왔잖아요. 영상을. 근데 그 영상을 어떻게 편집할 거예요? 작업대가 있어야겠죠. 작업대를 만들어 줄게요. 그게 타임라인이라는 건데 보시면 여기 Create new timeline using selected bin. 선택된 바구니에서 새로운 타임라인을 만듭니다. 타임라인은 뭐랬죠? 작업대라고 했죠? 그래서 이 마스터 bin의 영상들을 이용해서 타임라인이라는 작업대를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여기서 타임라인 이름도 정할 수 있는데 저는 그냥 타임라인 1로 할게요. 여기서 create 눌러줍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에요. 이 작업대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작업대 모양도 정해줘야겠죠? 정사각 모양의 작업대가 좋다, 아니면 원형의 작업대가 좋다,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돼요. 우측 하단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르면 설정이 뜹니다. 그래서 보시면 마스터 세팅에서 타임라인 포맷을 우리가 정해줘야 돼요. 타임라인 포맷을 저는 4K로 찍었으니까 4K. 이건 건들지 마세요. Timeline frame rate는 그거예요. 저희가 몇 프레임으로 찍었냐. 저는 29.97 프레임으로 찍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9.97을 설정을 해주시고 playback도 그냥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편집을 할 때 이제 모니터링을 할 거잖아요. 어떻게 편집되고 있나? 어떻게 재생을 할 거냐를 설정해주면 돼요. 저는 컴퓨터 사양이 안 좋아서 그냥 HD 29.97로 해주시고 여기 video bit depth, 그러니까 몇 비트로 볼 거냐. 저 10비트로 찍었거든요. 그럼 저는 10비트로 볼 겁니다. 10비트. 여기는 그냥 냅둬 주시고 이 working folder, 폴더를 정해줘야 돼요. 저희가 이 파일들을 어디에 담아줄 거냐를 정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냥 외장 하드에 다빈치 리졸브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에 다 셋 다 설정을 해줬습니다. 끝이에요. 마스터 세팅은 여기서 끝. 그리고 두 번째 무시하시고 세 번째 컬러. 작업대 컬러를 정해줘야 돼요. 어떤 컬러를 쓸 거냐? 다빈치 YRGB 라는 컬러를 쓸 거고 타임라인도 다빈치 프로그램이니까 그냥 다빈치로 해줄게요. Output color space, 그러니까 우리가 뭘로 볼 거냐를 똑같이 적용해 주면 되는데 저는 맥북을 쓰고 있으니까 Rec 709 A, A가 애플이에요. 이거를 해주시고 윈도우 사용자시면 여기 Rec 709 감마 2.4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최적화가 잘 되어 있대요. 끝! Save! 끝났어요. 여러분들은 다빈치 리졸브를 왜 쓰세요?
저는 컬러그레이딩 때문에 쓰는데 대부분 그럴 거예요. 굉장히 전문화된 컬러그레이딩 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를 다 쌩까 주시고 바로 컬러그레이딩 탭으로 갑니다. 열면 이게 떠요. 난감하죠? 벌써부터. 갤러리를 닫아줍니다. 타임라인도 닫아주세요. 그래야 영상을 좀 크게 볼 수 있으니까. 여길 들어오시면 또 안에 탭들이 많잖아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탭들이 많고 하나씩 열어서 확인해 봅니다. 이 중에서 쓸 것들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쓸 겁니다. 저희는 뭐 카메라 로우, 이거는 RAW로 찍은 영상을 설정해 주는 건데 보통 RAW로 찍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쌩까 주시고 컬러 매칭, 이거 컬러 매치하는 이렇게 판이 있어요. 이거를 해서 컬러 매칭을 하는데 저희 이런 거 없잖아요. 쌩까 주세요. 그러면 처음 우리가 맞닥뜨리는 게 Primaries color wheel입니다. Lift라는 거에 다이얼 같은 게 있죠? 다이얼을 돌려보세요. 어? 밝아지고 어두워지네? 밝아지고 어두워지네? 감마는 뭐지? 이것도 밝아지고 어두워지네? Gain은 밝아지고 어두워지네? Offset은 밝아지고 어두워지네. 뭐야, 냈다 밝아지고 어두워지잖아. 그럼 나는 뭘 써야 되지? 뭐야, temp, tint, cont, pivot, MD. 어쩌라는 거지? 이거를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1강이 끝났는데요. 다음 강의에는 컬러 휠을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